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22위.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4단지 안양수자인 2011년식 780세대 전용면적 119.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4억 2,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파주힐스테이트 1차 2009년식 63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3억 9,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5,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6단지 주공 2004년식 688세대 전용면적 59.5제곱입니다. 2017년 1억 3,600만 원에서 21년 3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3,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파주시 조리읍 대원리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2000년식 1202세대 전용면적 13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3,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장미 1996년식 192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천만 원에서 21년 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1억 5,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파주힐스테이트 2차 2010년식 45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00만 원에서 21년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해솔마을이 단지 월드메르디앙 2001년식 1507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900만 원에서 21년 4억 4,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책향기마을 14단지 은암퍼스트빌 2006년식 600세대 전용면적 101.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6억 2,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9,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해솔마을 3단지 운정현대 2001년식 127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4단지 뜨란채주공 2004년식 1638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4억 6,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8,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에 위치한 선유주공 1991년식 300세대 전용면적 39.6제곱입니다. 2017년 5,800만 원에서 21년 9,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5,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파주시 검산동에 위치한 성원포레스타운 2000년식 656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700만 원에서 21년 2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1억 6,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 파주시 조리읍 대월리에 위치한 그린시티 동문 2000년식 1759세대 전용면적 134.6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8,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3단지 동문굿모닝 1 2001년식 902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800만 원에서 21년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파주시 아동동에 위치한 신안실크밸리 2차 2010년식 438세대 전용면적 153제곱입니다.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파주시 아동동에 위치한 장안미호 1997년식 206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4천만 원에서 21년 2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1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세제마을 5단지 뜨란채주공 2004년식 1402세대 전용면적 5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4,680만 원에서 21년 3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산내마을 11단지 현대아이파크 2002년식 596세대 전용면적 133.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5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주공 1997년식 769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300만 원에서 21년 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1억 5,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새꽃마을 1단지 뜨란채 2004년식 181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4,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파주시 아동동에 위치한 파라다이스 1998년식 316세대 전용면적 59.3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천만 원에서 21년 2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1억 2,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리에 위치한 송촌토파즈 1998년식 552세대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00만 원에서 21년 2억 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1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